어? 어, 끔찍한 요새. 어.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아이고, 이거. 오케이.
음.
아까처럼 얘를 잡아야 되는데 맞으면 독댐이 들어와요. 그리고 아파요.
아.
그러니까 피 관리를 좀 빡세게 하시고, 그리고 잡았을 때 드랍률이 오 퍼센트거든요?
어, 단계 만들었거든. 네. 아, 오퍼 할만한데?
그쵸, 할만하죠. 우리 그 로아 무기 붙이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잖아.
그니까 무게보다 훨씬 높지.
어. 어, 개이득이지. 우리 머리 깨졌죠? 갑시다.
응.
어.
<laughs>
오 퍼센트 개이득이지.
셋 다 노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머리 깨져가지고 다.
확률에 대한 이 인식이 좀 이상해.
오, 이 호 오랜만?
형님!
예.
스켈레톤 잡으러 오셨어요?
아, 그쵸?
혹시 칼 옵션 어떻게 되세요?
팔이요? 그, 안 발려있어요, 인챈트.
저, 저, 저 약탈 삼 완전 유능하죠?
와우, 짱인데? 그래서 머리 좀 얻었어요?
달걀말라. 아니요, 저 방금 왔는데 한 마리 잡았고 안 나왔어요.
아, 예, 안 나왔어요. 약탈 있으면 오 퍼센트래요, 오 퍼센트. 없으면 이 점 오 퍼센트고.
퍼센트면 진짜, 진짜 해볼만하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면 풀솜, 풀솜 나온 거야, 오 퍼센트면.
<laughs> 이 사람도 머리 깨졌다.
음, 음.
그렇긴 해.
여기보다 위인데? 여기 있구나.
그러면 조금만 더 해볼까? 저를, 저를 믿으시나요, 여러분? 이,
이호! 아니, 이거 누구지? 이건가? 일단 먹어두자. 혹시 모르니까. 하나씩 잃어버린 아래 약탈이랑 밀치기랑.
아니, 템을 주워놨다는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제발 저의 칼만 지켜주십시오, 형님.
어떻게 오냐고? 그거는 뭐 자기가 알아서. <laughs> 그러니까 무슨 엑스칼리버를 주워놨네, 이 사람.
내가 먹고 싶은데.
뭐를?
위더 머리요.
아,
제 손으로 먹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먹어도 안 알려줌?
에? 그건 아니에요.
<laughs> 어, 아, 그거 아님? 아니, 나, 나는 성취감을 느끼고 싶은 줄 알았지.
네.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알았어.
네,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누나씨, 뭐요?
아유, 방 오만치즈 감사. 아, 형님!
어.
그 여기서 계속 사냥하실 건가요?
어, 왜?
그럼 혹시 저 갑옷만 주시고 그, 그 칼로 사냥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laughs> 무슨 소리야? 자동 사냥 돌려? 아니, 이게 사람을 지금 모르보는 거야, 이거.
아니, 제, 아니 제가 <laughs> 그게 아니고요. 제가 그 또 떨어뜨리면 이번에 진짜 태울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돼서 제가 뒤에 쫓아다닐게요.
어. 아, 그래서? 아, 아, 일단, 일단 받아가. 아, 노, 아, 놀라라.
아이, 감사합니다.
날로 먹겠다는 거를 그냥 외친 줄 알았네.
아예 아니죠, 아니죠.
어, 이거, 오케이. 그럼 칼, 칼 일단 쓰고 있을게요.
저 쫓아다닐게요.
어? 설마 지붕 위에 있는 거야? 아, 맞네. 지붕 위에 있는 거. 뜨냐? 떴다. 기타, 기타. 기타, 기타. <laughs> 지금 머리를 원하는 사람은 둘이 있어.
어?
가져가는 건 하나여야 돼. 먼저 탈출할래요?
그러면 하나 더, 조금 더 해볼까요?
아니면 직접 할래요? 그러면은 이거는 저 이거 칼 주인이 뭐 빨리 졸업하고 싶으면 한번 물어보고.
음, 어. 아니면 세 명이니까 일단 열심히 잡고 있어 볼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도나씨 머리 필요해?
형님. 네.
바로 탈출할 거야?
아, 그 바로 탈출은 안 됩니다.
아, 아직 청산 많이 남았어?
<laughs> 그 이 해골이랑 약탈검이랑 바꾸는 거 어떻, 아, 어,
어, 어, 그래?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좀 뜨겁다. 안으로 들어와 봐, 일단.
어떠십니까?
아, 진짜? 아, 내가 이거 무콩님 것도 한번 얻어주려고 그랬거든.
헉.
음, 머리 갖고, 나 이거 좀만 더 빌릴게, 칼.
예! 네, 마, 마음껏, 마음껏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만 더 빌릴게.
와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나중에, 아, 화이팅.
화이팅! 저도 다음 거 얻으러 갈게요.
아잉, 탈출, 날개 있지?
아, 날개 안 탈라고요? 아까 날개 타다 죽어가지고.
아, 그런 거야? 아, 아, 잡는 사람이 빠져서 그런가 봐. 어, 성불. 귀환하시죠, 그럼. 떴다. 나이스. 나도 이제 복귀해볼까? 지금도 추가돼요. 열 시까지 추가돼요. 근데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왜냐면은 나에겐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 어려운 거를 추가하면 모를 수도 있어. 자, 잠깐만.
트익 미는 거 보고 싶으니 어려운 거 나오면 좋겠다.
이거 고맙습니다. 아, 좋겠다. 두 시간 안에 할 수 있겠지? 아, 왜? 그만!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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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러니까 이거 남 도와줄 때가 아닌데? 어, 잠깐만. 여기서? 가차를? 여기서 뜨면 돼. 슛슛슛? 우와, 마부사! Let's go! 절대 권력을 얻었다. 미친, 미친. <laughs> 와, 아따, 씨발. <laughs> 님들 보임? 저거임. 고대전에 투, 드래곤머리, 위- 네더머리, 양초 테라코타. 아, 이거 중에 본인이 가장 <laughs> 많이 맞을 수 있다.
지금 구해 올리겠어요.
지금 봤지? 이거. 이거 보였어?
어, 이거 봤어요, 봤어요.
이거 보여?
사기를 쳤어? 그럼 추가.
이거 봐요, 봤어요, 봤어요.
지금 이거 하나에 지금 몇 명이 지금 울부짖는지 봤어?
두 번이나 이렇게 만났는데 진짜 마지막.
그만!
이렇게 지, 인연 그거를 어떻게 하- 어?
그만! 그만! <laughs> 이가 씨, 장사 방해하지 마시오.
저요, 저요. <laughs>
와, 이거 채팅 미쳤네, 이거. 와, 미사키씨 봤죠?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아까 이제부터 청산이 더 추가가 안 돼요. 남은 두 시간 동안은 털, 털기만 하면 돼.
네, 그쵸?
하지만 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마부사를 받지 않았어. 나에게 마부사는 이제 버려도 되는 거야, 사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가치 있게 쓰려면은 알겠듯이 이걸 나 이거 언제 다 하냐, 두 시간 안에? 아니, 아니 왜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지?
사과 주시면 제가 금 갖고 올게요.
아, 무슨 강도 같은 소리라.
<laughs> 안 되나?
이봐요. 어제 들어와서 아직 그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왜요, 왜요, 왜요?
지금 이거 황금사과랑 바꿀 사람 하면은 그 황금사과 몇 개나 떨어지는지 몰라 보지?
<laughs> 아니, 그거, 아니, 근데 그거 갖고 있다 똥 될 수도 있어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무능하네.
<laughs> 어?
그거 갖고 있다 똥 돼요, 진짜로.
아, 이거 갖고 있다 똥 든다고?
진짜 갖고 있는 사람이 지금 너무 많아.
아, 먹고 죽자, 그럼 내가. 어.
아니, 아니, 아이. 아니, 또 먹기에는 또 가성비가 또 없다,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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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이게 좀 한 푼 줍시오, 이런 느낌으로 좀. 아, 멈춰, 멈춰, 멈춰봐요.
어, 뭐, 진정해, 감자야, 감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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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감자야, 감자.
아, 죄송해요, 급해.
미사키 씨, 말이랑 행동이 너무 다른데?
<laughs>
드래곤 머리 두 개 고대전의 세 개? 야, 고대전에는 어디서 나오냐? 위더 스켈레톤이랑 양초랑. 저기요.
네?
어제 되게 추한 거 아는데요.
네.
어제 줬던 용머리 두 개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혹시 추가되셨어요?
예, 방금이요.
아고고, 어떡해.
<laughs> 아, 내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나봐.
애공. 애공, 어떡해. 애공, 두 시간 남았네.
아, 큰일 났네. 박스님,
네?
거래를 합시다. 그거 마, 마부사 줘.
머선 거래죠?
이 세계에 나 몇 남지 않은 마부사를 마저 드릴게요. 마부사 독점권을 줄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네.
그러니까 이거 중에서 최대한 많이 줄 수 있나? 내가 마부사를 들고 있거든, 나도.
네.
근데 지금 내가 다섯 시간 동, 이제 두 시간 동안 저걸 다 할 수가 없어.
네. 네.
그래서 마부사로 최대한 이걸 땡겨서 <laughs> 최대한 많은 걸 해결하고 그 다음에 남은 걸 난 청산하러 갈 거야.
그죠, 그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준박스 씨가 갖고 있는 최대한의 많은 걸 원해. 마부사로.
음.
그리고 그 마부사로 이제 사람들을 마음껏 유린해도 돼.
음.
지금 저 자- 광장에서 지금 인권 탄압을 하고 있거든, 막.
당신이 원하는 것 중에 유광 테라코타랑 고대잔에 빼고 저한테 다 있긴 해요.
좋은데?
양초도 염색만, 염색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양초 한 스무 개는 있을 텐데.
염, 근데 저게, 청, 뭐지?
네.
청록색 양, 그게 힘, 힘들다던데? 그 염료 구하기가?
청록색? 그래요?
응.
흰색은 뼈가루 하면 되고.
선인장 키워요? 응.
선인장이요?
선인장 따단
딱 나왔네. 개꿀?
어, 이거, 이거하고 흰색 하면 청록색 되잖아.
따단.
진짜 급해서 그래, 이거. 나 인생 망했어, 지금.
<laughs> 벌칙 뭐, 벌칙 뭔데요?
나 이거, 나 이십사 시간 수익.
<laughs> 스익이요?
아니, 공포게임 하니까 사람들이 안 쏘다가, 아, 어, 이 사람들이 그냥 이십사 시간 수익으로 바꾸면 안 돼?
어, 맞긴 해.
그러니까, 그래? 했는데, 지금 좆됐어, 그래서.
음, 음. 근데 능한 씨가 이십사 시간 스익을 하게 되는 것도 나의 만족지수를 올려주지 않을까요?
좆됐다. 이 사람은 거래가 안 되겠군.
<laughs>
응, 응.
워든 쪽은 못 받았어. 근데 내가 지금 양초가 필요해서, 워, 어, 워든 지형 가면은 캘 수 있다길래.
양초가 필요해서
잠깐만, 나 좀 반납 좀 할게.
거기로 해가지고 제일 가까운.
바빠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했고, 청산. 아, 근데 마을 주문서가 없는데? 뚝배기? 안 썼나? 잠만. 내려가서 쓰지 뭐. 원래 갈 데가 문제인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양초 구하셨나요?
네, 양초 여기 많이 캤어요.
아, 이거, 그, 이건 그냥 양초인데? 이거, 이걸 이렇게 가는 건가? 이걸 염색시키는 건가?
어, 네, 맞아요.
아,
여기 염료 추가하면 색깔이 묻는다고 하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돌아갑니다. 나있다. 그러면은 이거랑 양초. 어? 그냥 초? 아, 아, nice. Nice, ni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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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거, 그, 쿠롱님이 준 거구나. 아, 마지막에 귀인들을 만나서 다행이다. 아, 위더머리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 호 나갔나? 몇 분 남았어? 한 시간 이십 분? 고대전에만 마부사로 해결하면은 될 것 같은데? 어디였더라? 그쪽이었나? <laughs> 아니, 아이, 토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혹시 머리 캐고 계신가요?
네.
아, 저희 같은 목표로 하는군요.
저 지금 몇 시간째 캐고 있어요.
네. 어, 칼에 그거 없나요?
약탈 이 렙이요.
팔 이렙이요? 어, 저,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하죠, 저희.
라이벌이 생겼네요.
하하하, 먼저 졸업하는 사람 채팅 남기기입니다.
아.
아니, 남의 거 먹어줄 땐 잘 나왔는데 내 거 먹으려니까 안 나오네. 이렇게 각박할 수가. 떴다!
토리씨!
네.
나 떴어.
아,
혹시 고대전에나 그런 거 있어? 드래곤 머리라던가. 어? 용머리랑 나 약탈상 검이랑 바꾸자. 나 이제 약탈이 필요 없거든.
아, 진짜요?
어.
좋아요.
오케이. 용머리 떨궈줘. 오케이. 이거 약탈 상검이야. 날카로움이랑 밀치기도 있으니까 잡기 편할 거임.
어, 감사,
어, 잠만! 어, 아니다. 나 두 개 떴어. 같이 나가자.
한번, 어, 아, 한번 잡아볼게요. 한번 잡아볼게요.
아, 그래? 직접?
네.
그래? 직접 해야지.
감사합니다.
오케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고대잔애를 캐는 게 빠를까? 드래곤 머리를 가서 캐, 캐는 게 빠를까? 어? 떴다. 왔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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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마부사랑 용머리랑 하나씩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약간 좀 이게 그 리스펙하게 되는 거 있죠. 그냥 내가 위더 대가리 줬는데 직접 하나 먹어볼게요 하고 더 캐는 거. 난 수모 실격인데? 우와! 기타, 기타, 기타. 두 개? 이러면 용머리 끝이다. 어!
긴급 탈출.
누구랑 바꿨지? 유나나씨구나.
어.
갔다.
안녕하세요.
아, 나 나나님이랑 하려고 했는데, 아.
반갑습니다. 네, 저 이제 용머리 하나 남.
능한님 다 하심?
이거, 이거.
오.
뭐. 음, 그냥 봐도 되나?
이거, 이거. 아니요, 안 들려요.
음. 아, 그래?
<laughs> 자랑, 자랑.
괜찮아. 예, 뛰어. 급해, 급해. 빨라님 안녕.
안녕하세요. 다 하셨어요?
저 이제 용머리 하나 남았음. 혹시 마을 귀환 주문서가 하나 있을까? 들어갔다가 돌아오기가 귀찮으니까 그걸 하는 거야. 귀환서 있는 분. 와, 이거 인성 테스트 하자. 꽁으로 준다 그러면 마부사를 주지. 양심냉장고 할 때가 아니라고? 삼십 분이면 캐지, 용머리. 내가 어제 했는데 삼십 분에 세 개 캤는데? 아무도 없으면 뭐.
완벽히 이해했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마을 귀환서 있어요?
없어요.
이 중에 아무도 없어요?
죽을 생각으로 가는 거라서.
아니, 이 사람들 생명이 너무 하찮아.
마지막이니까요. 점프.
없겠지? 잘 가라. 국가 권력이요. 덧없구나. 덧없고. 육십 개 안에 찾아야 돼. 아, 벌써 절반이나 썼는데, 폭죽? 나 너무 낭비하고 있나? 뭐야. 에코 드라이빙 모드로 간다. 최대한 천천히 날면서 바닥에 닿을 때쯤에 대각선으로 높게. 조졌네. 마지막 용머리가 없어서 자리를 바꾼다. 좋은 방법이긴 하지, 그거. 근데 지금 이 엔더에 들어와 있는 사람 확률이 되게 높아. 아, 근데 이, 이제 이것도 없는데. 아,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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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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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달려있는 것 같은데? 달려있다.
됐다. 문제는 이제 어떻게 나가느냐. 폭죽은 하나. 남은 폭죽 없음. 청산을 마을에서 해야 돼. 십일 분 동안 걸어서 탈출구를 찾거나 만 미터 돌아가기? 이발 이만큼이 남았다고? 이 중간쯤에 탈출로가 하나 더 있긴 했어. 오네가이시마스. <laughs> 지상에 있는 누군가와 한 명만. <gasps> 제발!
Escape.
어이 뭐야.
좆됐다!
무능한 씨.
아이.
안녕?
왜?
아이? 아, 님 청산 아직 안 됨?
어. 폭죽 좀.
몇 개 남음?
폭죽 좀 주세요. 몇 개 남았냐고? 드래곤볼이 하나 남았는데 살아서 나갈 수가 없어.
살아서 나갈 수가 없다고?
귀한 주문서가 없거든.
아, 귀한 주문서가 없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나가지? 남쪽 끝에 있다고? 이거? 아, 확인, 확인. 그럼 이거를 찍고 가보자. 남은 시간 사 분. 여기가 맨 시작지점이라고? 그러면은 저 가운데에 그 엔딩 포탈 있어. 그 엔딩을 보고 스킵을 하고 리스폰 지점으로 간 다음에 존나 뛰어가지고 반납을 하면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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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호집!
좆됐다. 이거 끝나고 좆됐다 진짜.
손절 친다, 손절 친다. 와, 손절 친다.
으아! 도착 도착 도착! 남은 시간 삼 분! 탈출! 끊어주세요. 와, 지렸다 씨발. 감사합니다.
요청이. 아, 네, 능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씨발 끝났다.
저는요? 저.
뒤지게 힘들었다 진짜. 와.
아, 진짜 스펙타클 하시네.
와, 진짜 개지렸어요. 삼 분 남기고 그냥 와.
어, 진짜 삼 분, 어, 진짜 몇 분 안 남았네.
아이, 나 진짜 모르던 처음 깼을 때보다 손 떨려. 말 안 돼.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고맙습니다. 마지막 텔레포트로 럭키하게 삶을 바꿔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미션을 줘서 공허하게 끝낼 뻔했던 마지막 날에 쫄깃함을 <laughs> 부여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